무대에 오른 순간 손빈아은 대결이라는 단어를 축제로 바꿔 놓았다. 최근 한일가왕전 한국과 일본의 대표 보컬들이 실력으로 정면 승부하는 초대형 무대에서 그는 첫 발을 떼자마자 객석의 긴장을 웃음으로 풀었고 단 한 소절이 시작되자 웃음은 곧 탄성으로, 탄성은 환호로 변했다. 관객이 먼저 미소 짓게 만들고 그 미소 위로 노래를 얹는 방식. 이 간단한 순서가 어렵다는 걸 그는 너무 쉽게 해냈다. 그래서 이날의 핵심은 화려한 조명도 큰 편성도 아니었다. 핵심은 단 하나, 라이브였다. 등장 직후 던진 농담은 가벼웠지만 의도는 무거웠다. 그는 말의 온도를 먼저 맞추고 그 온도로 음의 온도를 올렸다. 괜찮으세요? 라는 한마디, 손짓으로 신호를 맞추는 call and response, 객석 끝줄까지 시선을 분배하는 습관. 이런 디테일이 관객 참여라는 추상적 단어를 구체적 행동으로 바꾼다. 그래서 첫 박수는 예의였지만 두 번째 박수부터는 자발이었다. 이 지점에서 이미 승부는 기울었다. 노래가 시작되자 손빈아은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았다. 꺾기는 남발하지 않고 호흡은 길게 뻗대 끝음은 단정히 접었다. 저음은 바닥을 잡아주고 고음은 감정의 천장을 올렸다. 특히 후렴 전 반박 빠르게 붙이는 phrasing은 무대를 넓히는 장치로 기가 막혔다. 관객이 숨을 들이마실 타이밍을 정확히 예측하고 그 순간에 소리를 얹어 파도를 만든다. 라이브의 진짜 실력은 음정이 아니라 타이밍에서 판가름한다. 그는 타이밍의 선수였다. 편곡의 톤도 노련했다. 브라스는 과하지 않게 눌러놓고 리듬 섹션은 타이트하게 묶어 보컬을 전면에 세웠다. 덕분에 야외 녹화 특유의 잔향이나 복잡한 반사음이 보컬을 흐리지 못했다. 모니터가 살짝 흔들리는 구간에서도 그는 볼륨이 아닌 발음으로 중심을 잡았다. 자음은 선명했고 모음은 넓었다. 그래서 가사가 들렸다. 트로트에서 말이 들린다는 건 곧 사람이 보인다는 뜻이다. 이날 그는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를 했다. 흥행의 순간은 늘 조용하게 찾아온다. 1절을 마치고 잠깐의 침묵이 흐를 때 객석의 웅성거림이 사라지고 시선이 한곳으로 모였다. 바로 그 짧은 정적 뒤 후렴의 첫 음이 터졌다. 비트가 한 칸 벌어지고 그 틈으로 감정이 들어왔다. 사람들은 그때 알았다. 오늘 뭔가 다르다. 이 미세한 차이가 리플처럼 퍼져 마지막 앵콜까지 이어졌다. 스탠딩 오베이션은 연출할 수 있어도 정적은 연출할 수 없다. 정적은 신뢰가 만든다.
재미와 진심의 균형도 좋았다. 등장 직후의 유머는 관객을 편하게 만들었고 곧이어 이어진 보컬은 그 편안함을 몰입으로 바꿨다. 웃기는 사람은 많지만 웃음 뒤에 감동을 놓는 사람은 드물다. 손빈아는 그 어려운 순서를 지켰다. 가벼움에서 무거움으로, 소비에서 기억으로, 관람에서 참여로. 한 무대 안에서 서너 번의 변환이 일어났다. 그래서 영상으로 봐도 남고 현장에서 보면 더 오래 남는다. 이날의 무대는 동료들에게도 신호였다. 심사석의 대성은 이건 놓치면 안 된다고 짧게 평했다. 동료의 칭찬은 때로 관객의 환호보다 냉정하다. 같은 일을 하는 사람만 알 수 있는 쇼컷, 같은 현장에서 버텨본 사람만 발견하는 리듬. 그 시선에서 나온 인정은 곧 업계의 합의이다. 지금 그가 컨디션 피크에 올라왔다. 이 한 줄이 이미 많은 걸 말해준다. 컴백이라는 표현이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날은 확실히 분기점이었다. 오랜 경력 동안 한결같이 트로트의 본류를 지켜온 그가 한일가왕전이라는 국제 무대에서 본류를 현재형으로 업데이트했다. 화려한 기교를 덜고 밀도를 올리는 방식, 장르의 문법을 존중하되 사운드와 무대 매너는 최신으로 가져오는 조합. 결과적으로 그는 옛것을 잘하는 가수에서 지금이 가장 좋은 가수로 좌표를 옮겼다. 세대 교체가 아니라 세대 확장이다. 손빈아의 미덕은 변하지 않는 태도에서 나온다. 어려움이 있었던 시절에도 그는 스타일을 쉽게 바꾸지 않았다. 대신 자신이 잘하는 것, 정확한 발성, 솔직한 호흡, 사람을 보는 시선을 더 갈았다. 그래야 무대에서 새로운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새로움은 염색이 아니라 숙성에서 나온다. 그래서 그는 매 무대마다 첫 번째처럼 새로운데 여전히 자신 같다. 관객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그의 노래는 관객을 무대 옆자리에 앉힌다. 거대한 서사의 주인공을 자처하지 않고 오늘의 관객을 오늘의 동료로 초대한다. 리듬이 흔들리는 지점에서는 어깨를 같이 흔들고 느린 브리지에서는 같은 속도로 숨을 쉰다. 이게 교감이다. 교감은 큰 단어 같지만 사실은 작은 행동의 합이다. 이름을 불러주고 눈을 맞추고 박수의 박자를 정리해주는 일. 그렇게 교감은 기술이 된다. 한일가왕전이라는 무대의 맥락도 중요하다. 국가를 대표한다는 무게를 과장하지 않으면서 장르의 매력을 정직하게 전달하는 일. 손빈아는 한국 트로트가 가진 핵심 이야기성과 서정, 그리고 리듬 속의 숨은 끈기를 깔끔하게 보여줬다. 국경을 넘는 음악은 보통 스펙터클로 승부하지만 이날의 스펙터클은 담백함이었다. 그래서 해외 관객도 쉽게 들어왔고 국내 관객은 더 깊게 들어갔다.
단순하지만 힘있는 설계다. 현장 반응은 숫자보다 앞섰다. 클립이 올라오자 댓글은 세대를 가리지 않았다. 부모님이랑 보다가 같이 박수쳤다. 자막 없이도 가사가 들리는 무대. 웃다가 울었다. 이런 리뷰는 광고 문구로 만들 수 없다. 대신 다음 섭외표를 바꾼다. 방송국의 편성표, 페스티벌의 피치 메일, 브랜드의 러브콜. 이건 추측이 아니라 업계의 메커니즘이다. 현장형 데이터가 쌓이면 시장은 반응한다. 이번 무대는 전략의 교과서이기도 했다. 첫째, 시작 10초의 공기 장악. 둘째, 1절 말미의 정적 활용. 셋째, 후렴 프리콜로 관객의 에너지를 미리 끌어올리는 설계. 넷째, 브리지에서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끝에 한 문장으로 핵심을 남기는 절제. 다섯째, 앵콜에서 원곡의 템포를 살짝 풀어 관객의 호흡을 맞추는 배려. 이 5단계가 정확히 작동하면 무대는 기억이 된다. 그는 이 공식을 외운 게 아니라 몸으로 익혔다. 동료들의 극찬이 쏟아진 이유도 여기에 있다. 실력이 좋다는 칭찬은 누구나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놓치면 안 된다는 평가는 다르다. 그 문장에는 재현 가능성, 확장 가능성, 협업 가능성까지 들어있다. 오늘 한번 잘한 가수인지, 앞으로 계속 잘할 가수인지의 구분. 한일가왕전의 손빈아는 분명 후자였다. 이 구분이 업계의 캐스팅을 갈라놓는다. 팬덤의 시선에서도 이번 무대는 설명 가능한 감동이었다. 왜 좋았는지 조목조목 말할 수 있는 무대가 가장 오래간다. 그 부분에서 호흡을 그렇게 길게 가져간 이유가 느껴졌다. 가사를 던질 때 얼굴이 아닌 목소리를 봐달라는 신호가 있었다. 리듬이 빨라지는 구간의 박수 포인트를 직접 만들어줬다. 감동을 언어로 변환할 수 있을 때 팬의 충성도는 더 단단해진다. 감동이 설명되면 공유가 쉬워지고 공유가 쉬워지면 확장이 빨라진다. 앞으로가 더 흥미롭다. 이 기세라면 솔로 콘서트의 setlist가 달라질 것이고 방송과 페스티벌의 무대 연출도 더 실험적일 것이다. 가능하면 해외 협업도 노려볼 만하다. 굳이 거대한 피처링이 아니어도 된다. 현지 악기 편성, 듀엣 버전의 브리지, 언어를 섞은 내레이션 같은 소소한 실험으로도 충분히 다른 결을 만들 수 있다. 중요한 건 화제가 아니라 완성도다. 그는 이미 화제는 만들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 이제는 완성도로 기록을 남길 차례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건 손빈아의 무대가 강렬했다는 평가 뒤에 붙는 전제다.
강렬함은 피로와 종이 한 장 차이다. 그래서 그의 가장 큰 무기는 자제다. 소리를 비워둘 줄 알고, 박수를 기다릴 줄 알고, 박수의 박자를 정리할 줄 안다. 관객이 숨을 쉬게 해주는 가수. 이런 가수의 무대는 보고 나면 편안하다. 편안함이 남는 감동은 오래간다. 오래가는 감동이 커리어를 만든다. 그가 앞으로 더 멀리 가기 위해 필요한 건 거창한 변신이 아니다. 오늘의 태도를 내일에도 유지하는 일, 시스템을 꼼꼼히 정비해 체력을 지키는 일, 무대 밖의 소통을 무대 안의 진심과 같은 톤으로 맞추는 일. 결국 장수하는 가수는 좋은 무대를 오래 반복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한일가왕전에서 우리는 그 가능성을 본 것이다. 일회성 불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열기. 정리하자. 손빈아은 이날 한일가왕전이라는 촘촘한 검증의 장에서 웃음으로 문을 열고 노래로 공간을 장악했다. 동료의 언어로 인정받았고 관객의 몸으로 환영받았다. 트로트의 본류를 현대의 문법으로 번역해낸 결과 그는 과거의 영광을 가진 가수에서 지금 가장 설득력 있는 가수로 포지션을 바꿨다. 관객이 열광한 이유는 간단하다. 그의 무대는 정확했고 자연스러웠고 무엇보다 사람을 봤다. 그러니 다음 무대가 기대되는 건 당연하다. 우리는 알고 있다. 그가 마이크를 드는 순간 경쟁은 축제가 되고 축제는 다시 기록이 된다. 그리고 그 기록의 첫 줄엔 이렇게 적힐 것이다. 그날 손빈아은 무대를 새로 정의했다.